우리나라에서 제일 낙관론자예요.
무당처럼 맞춰주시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은 제가 주식 팔지 마시고 좀 가지고 계십시오. 주가 오른다 오른다.
요즘 시장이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항상 찾게 되는 분이 계시는데 우리 김영익 서강대학교 경제학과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교수님을 뵌 게 2005년, 4년 그때부터 제가 처음 이제 뵙고, 그때가 대신증권 우리 이제 리서치에 계셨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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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항상 시장에 무슨 일만 있으면은 교수님한테 전화 드려가지고, 예, 항상 여쭤보고 했었는데 이제 교수님이라고 호칭을 하니까 <laughs> 아니죠.
예, 예, 예. 편하실 대로 부르십시오, 그냥.
지금은 이제 교수님이시고 업에 참 오랫동안 증권업계에 몸담으셨었어요.
<laughs> 그래.
그죠?
예, 제가 88년에 대신증권 들어가가지고요.
예, 뭐 증권사도 계셨고 경제연구원도 계셨고 또 우리 나중에는 또 하나금투자증권에도 또 계셨고 이제 다 이제 업계를 섭렵하시고 나가셔가지고 이제 교수님을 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우리 김영익 교수님이 그 만들어 놓은 것들 있잖아요.
예, 연구소. 예, 예, 예.
그런 것들을 배우는 후학하는 저기 업계에 계신 우리 연구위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지금도 참고하면서 교본으로 삼고. 아,
그런 것보다도 제가 애널리스트들한테 저처럼 나이가 들어도 애널리스트를 계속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늘 그 희망을 가져라. 이런 희망을 그 애널리스트 있을 때 좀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오랫동안 증시 비관론자라는 수식어가 교수님한테 계속 따라 붙었었잖아요.
예,
근데 보통 이제 우리 증권사에 이제 몸담은 이제 시장 관계자들이라면은 시장에 대해 부정적인 것보다 이렇게 좀 긍정적인 의견들을 좀 많이 내놓지 않습니까?
예,
왜냐면 주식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와야 증권사들도 또 막 또 활성화되고 하기 때문인데, 이렇게 시장의 경고성 전망을 많이 내놓으시는 좀 이유가 있으세요?
예, 예, 예. 부장님 처음 뵀을 때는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낙관론자였었어요.
이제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2006년까지는 주가 오른다 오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이상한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제가 비관론자로 낙인 찍은 것은 2007년이었어요. 2007년에 미국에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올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는데 제가 예측한 것보다 좀 늦게 왔었죠.
맞죠, 맞죠. 네. 네네네네.
2008년 금융위기 왔었고, 그 다음에 2019년에 또 2020년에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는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어려웠었고요.
네. 네네네.
그 뒤로 2007년부터 저를 비관론자로 닥터둠으로 찍혔던 것 같은데요.
네, 닥터도.
제가 2006년까지는 최고의 낙관론자였습니다. <laughs>
<laughs> 누가 이렇게 우리 교수님을 변하게 만들었나?
누구냐 너? 그러네 2007년 하반기쯤부터 위기가 올 것이다 그랬는데 2007년 상반기까지 주가가 많이 올라 버렸거든요.
그죠.
제일 어려운 거는 주가가 오른다 했는데 떨어지면은 투자자분들께서 별로 욕을 안 하세요.
예, 예, 예.
떨어진다고 했는데 올라버리면은 남들은 다 돈을 벌었는데 자기는 그 돈을 못 벌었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시나 봐요.
올리면 이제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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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2000년 초반 때 제 기억에는 이 국내 증권에서 리테일 쪽은 대신증권이 최고였어요. 예.
예, 그때 대신증권이 정말 잘 나갔었습니다.
예, 최고였어요.
예.
최고여갖고 우리 증권부 출입하는 기자들도 처음 출입하면 지금도 좀 그렇긴 한데 대신증권 가서 HTS 배우고 대신증권에서 책자 가지고 만든 책자 가지고 거기서 공부하고 제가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그때 제가 언론에 많이 좀 알려진 것은 머니투데이 기자 한 분이, 예, 제가 2000년에 그 말에 그 주가 전망하면서 2001년 9월에 주가 폭락한다.
네.
근데 9.12 테러가 터져가지고 폭락했고 폭락하자마자 주식 사야 됩니다. 464까지 떨어졌는데 연말에 700 갑니다.
네.
그래서 696까지 연말에 올라갔거든요. 예, 그걸 맞췄다고 머니투데이 기자 한 분이 적극적으로 보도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유명해졌습니다.
<laughs> 이게 밴드를 크게 잡는데 교수님은 그래도 근사치까지 정확히 이렇게 무당처럼 맞춰주시니까.
<laughs> 그래서 예.
<laughs>
그게 사실 굉장히 좀 무모한 짓인데요.
이 보면은 최근에 그 코스피가 이제 2600선 여기서 이제 찍고 이제 조금씩 반등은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 증시가 다시 이제 좀 돌아서냐 막 이런 얘기들 또 하는데, 국내 증시가 쭉 3000 넘었다가 빠졌을 때의 하락 원인들이 있잖아요.
예, 예,
굵직한 이벤트를 보면 뭐 팬데믹도 있었겠지만 뭐 미국 인플레이션도 있었고 거기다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그런 것들이 하나도 해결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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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지수가 조금 반등하니까 사람들이 과연 최근에 증시 반등에 대해서 정확한 이유가 뭐냐.
예. 주가가 이제 저평가된 데 따른 저는 반등이라고 보고 있고 아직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닥터 둠 주가 좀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비중 줄여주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는, 예, 제가 주가를 예측할 때 여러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명목 GDP 가지고 주가를 예측하고요.
음.
그 다음에 월별 자료는 일평균 수출 금액이에요. 근데 작년 4월에 일평균 수출 금액도 늘어났지만은 코스피가 그것보다도 한 40% 정도 앞서갔거든요.
음.
그래서 수출 증가합니다. 그러나 주가가 너무 앞서갔기 때문에 거리가 좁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주가 떨어지고 주식 비중 축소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네.
예, 그런데 2월 보니까 그게 이제 주가가 마이너스 4% 가소평가 영역으로 들어서 버렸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주식 팔지 마시고 좀 가지고 계십시오.
음.
예, 그런데 주가라는 게 올라갈 때는 펀더멘탈을 과대평가하지만 떨어질 때는 과소평가하고 경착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예, 그게 이제 4월입니다. 사실 지금 오늘이 3월 31일이니까 뭐 내일부터 4월인데요.
그죠, 그죠, 그죠. 4월이죠.
예, 제가 두렵습니다. 왜 4월이 오는가. 예, 제가 4월에 좀 주가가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해놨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최근에 그 2750, 얼마 전에 2590까지 한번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2590이 올해의 저점이었느냐.
네. 저점이었느냐.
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로 하면은 4월에 그 밑으로 한번 떨어지거든요.
아.
예, 그래서 4월이 오는 게 제가 두려운데요. 제가 전망한 대로 <laughs> 과연 그 밑으로 떨어질 것인가.
이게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2600선이라는 게 약간 좀 그 시장에서 보면 이제 심리적 지지선 뭐 이렇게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요걸 깨냐 안 깨냐 요걸 가지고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 살짝 밑으로 갔다가 이제 올라오고 반등을 했는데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2600선 아래로 2590선 아래로도 한번 4월 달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심리적으로 더욱 위축되면 주식은 더 많이 빠질 수가 있는 거니까 아마 그런 거에서 염려를 하는 게 아닌가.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주가가 일평균 수출 금액을 과소평가했다.
네.
그래서 지금 파는 시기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네.
예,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주가 정확하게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여지껏 잘 맞히셨기 때문에 그러세요.
그런데 최근에
<laughs>
한 77세 되신 어르신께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왔어요.
예. 예.
제 이야기 듣고 주식을 다 팔아놓고 현금으로 지금 가지고 계시단다는 겁니다.
네.
예, 그런데 네가 그 4월에 2500까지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진짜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예. 가지고 있냐.
이런 메일 받으니까 제가 함부로 그 주가 지수를 수치를 말해서는 안 되겠다. <laughs> 그렇게 절대적으로 저를 조금 신뢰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맹신하시는 거죠. 예, 예. 4월 되면은 아무래도 이런저런 이제 또 1분기 지표들이 쭉 나오게 되고요.
예, 예, 예.
또 4월 때도 이 기업들 실적도 또 이제 많이 발표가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작년 1분기가 보면 이제 그 전년 대비해서는 굉장히 이제 좋았었기 때문에 올 1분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작년만큼 좋을까라는 생각들은 아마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요런 거를 감안해 봤을 때 지표 중심으로 1분기는 좀 어떻게 좀 보세요?
예상보다 수치들이 많이 낮아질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경제 전망을 오래 했습니다만은 뭐 경제 전망하는 사람들이 경제성장이 올라갈 때는 뒤따라서 상향 조정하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예, 그 다음에 경제성장이 꺾이면은 뒤따라가지고 계속 경제성장률을 하향 조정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지난 그 3월 달에 우리가 FOMC 보면은 경제성장률이 작년 12월 달에는 올해 미국 경제를 4.0%로 전망했어요.
네.
근데 3개월 지나니까 2.8%로 내렸습니다.
네.
뒤따라 내리는 거죠. 실제가 나쁘니까.
네네.
FOMC 전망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전망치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마 한국은행 올해가 3% 전망했는데 저는 더 낮추리라고 보고 있어요.
아, 아.
예, 정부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애널리스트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 작년 그 4분기도 보니까 50% 이상이 애널리스트 예상보다도 기업 수익 전망치가 실제치가 더 낮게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1분기는 저는 그 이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기업 이익 전망치 낮추고 있는데요. 예, 저도 뭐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업 CEO들도 만나고 그러더군요.
네네.
예, 그런데 상품 수준의 일정한 가격에 받아놨는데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당장은 상품 가격 인상할 수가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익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4월 초부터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익을 발표하길 텐데요.
네.
애널리스트 전망치를 낮췄습니다만은 실제는 그것보다도 더 나쁘게 나오는 것들이 훨씬 많을 것이다.
네. 더 나쁘게 나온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그 교수님이 예측하는 수준까지 이제 왔어요.
예.
이제 비슷한 이제 그 어간까지 왔거든요. 그럼 이제 요 시점에서는 어차피 이제 지금 전망을 쭉 교수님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어차피 지금 지수가 비슷한 때 왔다고 해도 4월 달에 영 시원찮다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은 당장 여기에 대한 어떤 전망치가 달라질 것 같지는 않고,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주식을 아무래도 과도하게 넣으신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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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좀 반등하면서 어떻게 현금을 확보하고 좀 때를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게 아무래도 좀 맞겠죠, 그러면은?
예. 지금 2750 수준에서 주식을 적극적으로 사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스럽지 않고요.
그렇죠. 좀 뭐, 예, 그렇죠.
뭐 가지고 계신 분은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면은 예, 저는 그 4월 중하순경에 예, 그때 주식을 한번 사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중하순경에. 그때 한번 조금 하는 게 낫겠다.
예. 항상 그 주가라는 게 좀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고 떨어지면은 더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또 4월에 이제 주가가 떨어지면은 또 더 떨어질 것 같고 못 사실 겁니다.
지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저는 그때는 뭐 적극적으로 사시라고 올 한 해만 봤을 때 그렇게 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지표를 보시고 다 이렇게, 응? 시뮬레이션 돌려보시고 본인의 경험도 이렇게 녹여서 말씀을 주는데 왜 이렇게 주식하신 분들은 감으로 하시는지. <laughs> 결국은 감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 아내죠. <laughs> 예를 들어 가지고 2000년에 그 주가 많이 오르니까 어디 가든지 주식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친구 따라 가지고 강남 간다고 주식 투자했습니다. 작년 상반기에 주가가 왔다 갔다 하니까 지루하다고 그럽니다.
네.
올라가다 계속 돈 벌다가 이제 못 보니까 지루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코스피가 20% 빠지니까 요새는 왜 내가 주식 투자 참여했지?
네.
후회하고 있어요. 주가는 그냥 장기적으로 오르니까 가지고 있으면 된다.
네, 네.
근데 무슨 종목 한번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자 그러니까 한 40여 개 종목을 가지고 있어요.
매니저시다.
재무제표라도 한번 공부하고 주식 투자해야 된다 그랬더니 열심히 공부한 당신 수익률 얼마나 되는지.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투자라는 것은 수익률하고 철저한 리스크 관리 두 개의 조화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저 58년 개띠입니다. 제 나이 되면요, 수익률보다 리스크 관리를 더 잘해야 돼요.
맞죠, 맞죠.
예를 들어 가지고 제 집사람이 삼성전자 95,000원 갔을 때 그 삼성전자를 삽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75,000원까지 떨어진다.
예, 예.
아니, 애널리스트들 그 신문에 보면 10만 전자, 10만 원 넘는다고 하지 않느냐.
10만 전자 나오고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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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결국 75,000원, 지금은 7만 원도 깨졌지만은 또 이제 75,000원까지 떨어지니까요.
그죠.
어? 맞췄네?
아.
떨어지니까 맞췄네. 그때서야 좀 물어보더라고요.